기차 끼어 꼬막살이 아기야기 잘도 잔다. 칙꾸 칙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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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야기 잘도 잔다.
급자. 급할 급자. 급하다. 자, 저 급자는 어디에 사용될까요?
급하다. 낱말로 급하다. 급소.
뭐 급행할 때.
급소. 급소.
급수는 아니야.
급소. 급식.
급식도 아니고 급하다 할 때 급행버스가 있었어요. 급행, 빨리 가는 버스. 또 급자가 무슨 막 그 갈급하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게 어려워요. 어려운 말인데 갈급하다는 것은 목마르고 급하다 하는 뜻이고 갈급하다. 또 뭐 급속히 이런 말도 있어요. 급하고 빨리 이런 뜻이야. 급. 황급히 뭐 그런 말 있죠. 이 급자가 급할 급자예요. 급하다. 이게 왜 급할 급자냐? 위에 있는 건 이거는 사람이 사람 이게 사람 인자예요. 사람이 이거는 뭔지 이거는 이 손이라고 손, 이거는 손이야, 손. 손은 우자예요. 손. 이 손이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거는 마음이야, 마음. 마음. 자, 이 사람이 그 무슨 일을 할 때, 결정을 할 때, 이 마음에서 우러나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, 급하게 되면은 마음 생각보다 먼저 무엇이 먼저예요? 손이 먼저예요, 손이. 자, 누가 나를 살짝 나를 구슬리고 약을 올렸어. 이 마음이 생각하기 전에 무엇이 먼저 올라가? 손이 먼저 올라가요. 그래서 급할 때 손이 먼저 올라간다, 그 말이에요. 이 마음보다 손이 먼저 올라간다. 그래서 이것이 급할 급자가 된 거예요. 사람이 손보다, 아니, 마음보다, 생각보다, 마음보다 손이 먼저다. 손이 먼저 갈 때는 급했을 때 급하다 그 말이야. 급하다. 급하게 그것을 행동한 것이다. 알겠죠?
네.
제 급자가 급할 급자입니다. 뭐 급속히. 또 저 집에서 냉장고에서 그 냉동실에서 얼음을 얼릴 때 빨리 얼리는 거 보고 뭐라고 그래요?
냉동? 냉각.
급냉이라고 그래요. 급냉.
냉. 냉각. 급하게 냉동.
급하게 냉동을 시킨다. 알겠죠? 급냉.
네.
급냉이다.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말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지금은 별로 사용 안 하는데 나중에 사용을 많이 하게 돼요. 자, 이 자는 왼쪽에 있는 거는 무슨 자냐면요. 여러분들 옛날에 그 목화나 또는 그 누에고치 실을 빼가지고 가늘은 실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늘은 실을 여러 가닥을 이렇게 막 서로 꽈요. 이렇게 꽈. 자기가 꿉니다. 이렇게 꽈요. 꽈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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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꽈가지고 뭘 만드냐면은 실을 만들어요. 실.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실이라는 뜻이에요. 실. 실사자예요. 실사자. 왼쪽에 있는 게 다 같이 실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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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이란 사자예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
아.
이르다 또는 뭐 미치다, 뭐 다다르다 그런 뜻이야. 다다르다라는 이 급자예요. 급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를 급, 미칠 급, 다다를 급 그런 뜻이야. 자, 이 실을 옛날에 그 뭔 그 대나무가 됐던 고기가 됐던 그 실을 늘려뜨려 가지고 실이 다 다다를 때까지 재봐가지고 긴 거 있잖아요. 더 긴 거, 더 길고 더 좋은 거. 그 실을 쫙 늘려가지고 재봐가지고 제일로 큰 것이 1등급이다 그 말이야. 그 다음에 실로 늘려가지고 재봐가지고 조금 작으면은 2등급, 3등급. 그래서 이게 그 등급을 순서를 매겼던 거예요. 여러분들 뭐 성적도 시험을 보고도 등급을 매기는데 1등은 누가, 2등은 누가 그러는데 그럴 땐 점수 가지고 하지요. 그런데 옛날에는 저런 실로 재봐가지고 다른 것들을 이렇게 등급을 매겼다 그 말이에요. 알겠죠?